오늘 함께 돌아볼 파크 골프장은요, 대구에 있는 서구 비산 파크 골프장인데요. 와룡산의 멋진 풍경과 금호강변을 끼고 있고요. 봄이 되면 예쁜 꽃들이 만발해서 골퍼들의 사랑을 듬뿍 받는 곳이랍니다. 그럼 비산 파크 골프장은 어떻게 공략하면 좋을지 우리 지금부터 출발!
파크수와 함께하는 배동성의 파크골프 3타치기 배동성입니다. 자, 오늘은요, 그야말로 파크 골프의 성지라고 할 수 있는 대구광역시에서도 파크 골프 서구 협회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서구협회 사무장 김순옥입니다.
아, 우리 사무장님.
네, 네네.
우리 사무장을 서구협회에서 뽑을 때 인물로 뽑나요?
아, 조금은 아마. <laughs>
정말 서구가 그야말로 똘똘 뭉치고 매너도 좋고 실력도 좋다는 얘기가 있던데 자랑 한번 해주세요.
네, 네네네네. 네네. 네, 저희들 서구 파크골프협회는 첫째는 회장님이 아주 실력도 최고, 구장사랑도 최고입니다.
네. 네. 네, 네.
네, 그리고 서구협회를 이끌어가는 클럽의 회장님, 총무님들이 아주 회원들 관리를 잘 하시면서 우리 협회를 잘 도와주시기 때문에 대구의 아마 서구협회가 1등 구장이 아닌가 싶은 생각을 제 나름대로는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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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아이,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네.
자, 오늘 코스를 돌아볼 텐데 우리 서구 이 파크골프장은 어떻습니까?
<laughs> 네네네. 저희들 구장은 총 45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자, 그럼 회원 수는 좀 몇 명이나 될까요?
네네. 네, 현재 오늘까지 2262명의 회원이 구성되어 있고요.
네. 네. 우와! 네.
클럽은 84개의 클럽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주 어마어마하죠.
그러면은 파크 시작하신 지 얼마나 되신 거예요?
네네.
네네.
입문한 지는 3년 차입니다.
3년 차.
네네네네.
3년 차가 가장 실력이 팍팍 늘 때라고 그러던데.
네. 그래서 저는 기준을요, 네, 삼삼하게 치는 걸 기준을 잡습니다.
네네. 그러면 저희가 딱 맞네요. 제가 3타치기잖아요.
네네. 네네네.
무조건 3타만 치자. 자, 그렇다면 대구 서구 파크 골프장 그러면 A 코스부터 한번 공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네. 네.
화이팅 한번 할까요? 네, 화이팅하고 출발할까요?
네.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네.
네.
아, <laughs> 아니, 우리 저 파크는 스코어를 줄여야 된다고 해서 내리더라고요.
<laughs> 뭔가 잘 안 맞습니다. 네네네. 네네. 네, 아래로.
이렇게 내 스코어를 줄이자 이런 의미로.
네, 알겠습니다. 네네네네네네. 네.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A코스 1번 홀은요. 야, 시원하게 뚫려 있습니다. 128m 파5입니다. 사무장님, 요거는 그냥 센터로 치면 될까요?
네네.
어떻습니까?
네, 여기는 네, 저기 깃발의 우측으로 1.5에서 2m를 기준으로 해서 네, 치시면은 제일 좋은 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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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측. 아. 그럼 깃발 끝에 있는 그린 끝을 보고 치면 딱 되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매트리스를 보고 한번 보여주시죠.
네네네네. 네네네네.
아, good shot! 한가운데로 똑바로 갑니다.
네.
우와! Stop, stop. 더 가면 안 돼.
스탑, 스탑.
스탑.
네.
야, 저렇게 자연스럽게 왼쪽으로 흐르네요.
네, 됐습니다. 네네.
네.
오!
괜찮나요?
Nice, good shot!
Good shot인가요?
Good shot, good shot!
오! 야, 다 간다, 다 간다.
오, 좋아요, 좋아요.
다 간다.
좋아요.
오, 근데 왼쪽 망 쪽으로 갔는데 거기 괜찮을까요? 아,
아, 여기는 뒤에 오비 라인이 짧습니다.
오비 라인이 있어요?
네네.
아, 가봐야 알겠고.
그래서 일단 가봐야 알겠는데, 네네.
네. 사무장님 건 여기 있고, 제 거는 완원됐는데요?
네. 네. Good shot입니다. 네.
<laughs> 와, 화이팅, 화이팅.
아유, 네. 아주, 네.
아, 스타트부터 아주 좋습니다.
네.
네, 3타치기 화이팅. Good shot. 방향 좋다. 확실히, 네, 코스를 아니까.
네. 네, 조금 짧기는 한데 요렇게 붙이는 작전을 네, 해야지 실수가 없습니다.
네. 야, 아이, 그럼요. 이게 안정됩니다.
네네.
네, 이게 안정됩니다. Good shot. 방향 좋고.
네. 네네.
자, 이러면 뭐 4타로 편안하게 마무리할 것 같고, 시작부터 그냥 알바를 시작하나요?
그린이 올라갔습니다. 네. 네. 네.
자, 배동성 2타. 오, 야, 거기 못 올라가네.
아.
야, 차고 올라갔어야 되는데.
네.
아,
자, 제가 여기에서 한 말씀 드리자면 저희들 구장은 이게 좀 더 흥미와 난이도를 높이기 위해서 이 홀컵 주변이 약간은 요렇게 올라가가 있습니다.
네네네네네. 네. 아, 네. 약간 올라와서
약간 힘이 있어야지만이 치고 올라가서 네네, 그거를 잘, 네, 나이스.
쑥 들어간다. 네, 3타 치기. 자, 3타 성공.
네, 네, 3, 4, 5.
오, 역시
나이스.
화이팅!
파이팅.
아, 잘하셨어요, 잘하셨어요.
네, 네,
자, A2번 홀은 파4 59m입니다, 사무장님.
네,
네.
네네, 네,
자, 여기도 왼쪽을 좀 봐야 될까요?
네.
네.
이 2번 홀은요, 살짝 깃발의 좌측을 보고 쳐야지만이 이렇게 우측으로 흘러내립니다.
네. 좌측을. 네. 그러네요.
네네. 그래서
여기도 그러면 깃발 끝에 있는 그린 딱 끝 보면 될까요?
네네, 네.
좋습니다.
네, 제일 좋은 길입니다.
이번에도 네. 좋습니다.
네네네.
시범 보이시죠?
네.
네.
Good shot.
이렇게 흘러내립니다.
자, 맞고, 예, 들어오네요. 네, 네. 좀 덜 내려온 것 같아요. 잘 가죠.
네.
잘 가죠.
나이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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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잘 가죠. 거기서 스톱, 스톱.
오, 나이스.
홀, 홀이로, 홀이로, 홀이로. 들어갔나요?
아, 아니요.
아, <laughs> 와, 들어간 줄 알고 깜짝 놀랐어요.
<laughs> 네, 홀인원 될 뻔했어요.
와, 야, 오늘 컨디션이 좋은데요, 배동성이가?
네, 정말 좋습니다.
오늘? 네.
네, 저기 공 보이시죠?
네.
네, 홀컵이 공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아, 50m 쳤는데도 많이 지나갔네. 야, 오비 났네.
네. 네.
<laughs> 망했습니다.
<laughs> 네.
오비입니다, 오비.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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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이고, 우리 사무장님도 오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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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거 세컨 오비 나면 안 되는데.
아, 아쉽습니다.
야, 여러분. 짧다고 쉬운 게 아닙니다.
네, 맞습니다.
이래서, 네.
네네네.
아, 여기 지나와서 홀인원인 줄 알았는데 지나오니까 그냥 급경사로 내려와서 오비가 나네요.
네네. 네.
네, 여긴 항상 여러분 짧게 치는 걸로 하십시오.
네.
짧게.
네네.
자, 저는 이제 4타 살짝 세게 쳐서,
네, 좋습니다.
자, 안전하게 갖다 놓고, 자, 5타 컵인.
네, 좋습니다. 네, 좋아요, 좋아요. 네.
네, 아,
네.
야, 틀림없네요.
네.
와, 오비 나도 그냥 한 방에 그냥 집어넣으시네.
네. 네.
네, 5타 성공. 와, 사무장님, 2번 홀, 1번 홀 쳐보니까 오, 갖다 댔는데도 그냥 줄줄줄 흘러버리네요.
네. 네네. 네네. 네, 맞습니다. 참기름을 발란 것처럼 공이 흘러내리니까 아주 집중력 있게 조금은 짧게 쳐야지 된다고 봅니다.
네, 그러네요. 그러니까 그만큼 코스 관리가 잘 됐다는 거죠, 이게.
네네. 네, 맞습니다. 네네네.
네.
네.
자, 그러면 A3번 홀은 보니까 333이네요.
네네.
33m 파3 홀.
네, 맞습니다. 네네.
네네. 네.
네. 이 3번 홀은 정중앙 깃대를 보고, 네네, 깃대를 보고 쳐야 되는데, 그린에 올리기만 해야 되지, 올리면 DOB가 여기는 분명히 나는 홀입니다.
정중앙 깃대. 네.
네.
아, 하여튼 지나가는 순간, 아, 난 죽었다.
네네.
보이시죠?
네.
Good shot. 기가 막히다. Good shot. Good shot. 홀인원, 홀인원. 아우, 진짜 지나가면 안 돼.
오!
아! 야, 지금 잔디가 나기 직전이라 그런지 몰라도 잔디가 없어.
네.
완전히 아스팔트입니다.
네.
여러분, 아스팔트 생각하시고 20m만 칠 겁니다.
네.
20m만 가볍게.
가볍게.
너무 가벼워. <laughs>
<laughs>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이야, 그래도 죽은 것보다 나을 것 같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네, 요럴 때는
네, 화이팅!
세컨 샷을 살짝만 집중해서 네네 치면은 아주 네 좋습니다.
아, 살짝만. 살짝만. 네네. <laughs>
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자, 2타, 2타, 2타.
오, 나이스.
아!
와, 이야, 아쉽네요.
야, 그게 왜 안 들어가지? 오, 너무 잘 쳤는데.
우와.
자, 가볍게 갖다 붙인다라는 느낌으로.
아, 네, 좋아요, 좋아요.
아, 자, 이렇게 해서
네, 네, 네.
틀림없습니다.
네.
야, 야, 3타 성공.
자, 성공. 성공, 성공.
오, 야, 나는 요걸 못 차고 넘어간다.
우와.
힘이 없네.
네.
자, 좀 더 힘있게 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다음 홀로 가시죠.
Go, go, go.
자, 이번 홀은 파4 56m거든요.
네.
어떻습니까? 이건 어떻게 공략하면 좋을까요?
자, 이 4번 홀은 라이가 일자가 아닌 약간 우측이 이렇게 높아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약간 우측으로 쳐야지만이 왼쪽으로 공이 살짝 라이가 네네네 흘러 들어갑니다.
네네네. 살짝 간다. 여기도 핀보다는 우측 보면서 공략하면 좋고.
네네네. 그린을 올리려고 생각하면 DOB가 100% 나는 홀입니다.
네. 걱정되고 또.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그린 근접해서 네, 이번에는 공략을 하면은 성공일 것 같습니다.
여기도 짧게. 좋습니다.
네네.
보시죠. 자, 갔다가 맞고.
네.
오! Good shot! 야, 저런 데도 섰다.
됐죠. 네네네. 나이스. 네.
45를 쳤는데, 자, 잘 가고 있습니다.
네네.
잘 가고 있습니다.
네네네네네.
자, 거기서 이제 스탑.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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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내려와야 돼, 내려와야 되는데.
내려가지는 않았는데.
아, 거기서 왜 제 건 안 흐르죠? 잘 갔는데.
아, 글쎄, 여기 오비 선이, 네네, 오비 선에서 아마 멈추지 않았나 싶으네요.
네. 와, 잘 쳤는데.
네.
자, 아쉽지만 오비니까 들어서 옮기겠습니다.
네네. 네. 네.
네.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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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아, 그래도 많이 안 넘어간 것 같습니다.
아, 조금 아쉽기는 합니다.
네. 오케이.
네.
아, 티샷 잘했는데. 아, 너무 약하다. 아, 한번 실수하니까 계속 실수 나온다.
아, 아하하하. 자, 이 실수를 하니까 이거 사람이 소심해지네요.
아, 그러니까요.
아하.
네. 나이스.
예.
4타 성공. 가시죠.
이번 코스도 A5번 홀인데 파3 33m입니다.
네. 네.
네, 여기 33이 맞네요.
네네. 네, 맞습니다.
네.
네네.
<laughs> 삼삼합니다.
<laughs> 네네네.
아, 여기는 어떻게 바로 그냥 보면 짧으니까 그냥 바로 보면 될까요? 네.
네, 근데 여기 역시도 우측을 보고 쳐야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짧아도.
네네. 그리고 D가 짧기 때문에 100% DOB가 있을 수 있으니까.
네. 기다리고 있다.
네네네. 그러니까 일단 그린을 올리려고 생각하면은 사실은 조금 위험하고, 그린 근접하게.
네. 위험하고 근접하게.
네네네.
좋습니다.
네네.
아, 좀 약한가? 오, 괜찮다. 괜찮아.
네, 네네.
야, 정말 약한 줄 알았거든요.
요 정도가, 네네. 네네. 요 정도가, 네, 적당합니다.
야, 진짜 갖다 대야 되겠네.
네. 네네네.
번트네. 자, 여러분 정말 이제 저 짧게 잡고 이번에 번트 할 겁니다. 번트 가볍게 번트 딱 올라가서 서주면 너무 좋고, 서주면 너무 좋고.
아, 좋아요. 네, 좋습니다. 오, 좋아요. 네, 섭니다. 네네, 섭니다. 섭니다.
야, 성공!
네, 네, 성공.
이제 감 잡았습니다, 여러분.
네.
배동성의 감 잡았어요.
<laughs> 네.
배동성의 3타치기 화이팅!
<laughs>
네. <laughs> 오늘은 진짜 번트 작전입니다. 자, 나이스, 나이스. 2타, 2타, 2타.
아, 네, 아쉽네요. 하지만, 네.
잘하셨어요. 이거는 뭐 완벽한 3타죠.
네.
그동안 까먹은 거 여기서 한타 줄여보겠습니다. D.
성공!
그렇지!
네, 성공, 성공, 성공.
2타 성공!
오, 네, 네, 네.
오, 감 잡았어요. 감 잡았어요, 여러분. 네.
3타.
3타 성공!
네.
사무장님 3타 성공.
자, 3타 성공입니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네.
아. 자, 이번 A6번 홀은요 46m인데 파4입니다.
네네. 네. 네네. 맞습니다.
그만큼 난이도가 있다는 얘기죠?
네. 이 홀 역시도 DOB가 공을 기다리고 있는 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네.
우선은 일단 이 45m보다는 아마 한 10m 정도는, 네, 짧게를 치면서, 네, 좌측을 보고 쳐야 됩니다.
네. 짧게. 네. 오, 여기는 좌측이에요.
네네.
오.
좌측을 봐야 되는데 우측을 치면은 분명히 흘러내립니다. 네, 근데 흘러내려도 여기는 오비가 거의 나지 않는 홀이라고 보기는.
다행이네요. 거의 서비스 홀이네요, 그러면.
네네네네네. 네, 맞습니다. 네네.
네. Good shot, good shot. 더 가면 안 돼, 더 가면 안 돼, 더 가면 안 돼, 더 가면 안 돼.
오, 네.
스탑! 오, 살았어요.
아, 오비는 아닙니다.
오! 35m만.
네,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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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자, 잘 가고 있죠? 잘 가고 있죠? 잘 가고 있죠?
네네네네네. 홀이는,
아, 지나, 아!
아쉽다. 진짜 아쉽습니다.
우!
아,
이야, 이것도 오비 난 거 아니야? 또 지나가면 또 오비인데.
네. 근데 아마 아닐 가능성도 있어요.
아, 그래요?
네네. 근데 네, 마음으로.
기도하는 <laughs> 아, 걸쳤습니다.
오, 살았습니다.
아, 여러분 살았습니다.
살았습니다. 오, 살았습니다. 네, 살았습니다.
오비가 아닙니다.
네, 아닙니다.
오비가 아닙니다.
오비 아닙니다.
네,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아닙니다.
이러면 정확하죠.
아닙니다. 네, 네.
위에서 봤을 때 오비 라인에 걸려 있으면 오비가 아닙니다, 여러분.
네, 오비가 아닙니다. 네네네. 네.
네.
와, 하, 이거 10년 감수했습니다.
자, 하지만 이거는 옮길 수가 없어요, 여러분.
네네, 네네.
이대로 치셔야 됩니다.
그대로. 네.
아, 사람만 있으면, 네, 사람만 있으면 너무 감사합니다.
아, 좀 짧기는 해도, 네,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네네네네네.
4타만 마무리해도. 자, 그러면 자, 3타 공략하겠습니다.
네. 네, 3타.
네, 붙인다는 마음으로.
네. 네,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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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붙인다는 마음으로. 더 가면 안 돼, 더 가면 안 돼.
오, 스탑, 스탑, 스탑.
스탑. 됐어요. 4타 커빙.
4타, 마무리. 네, 4타.
4타 성공. 어휴, 죽다 살았습니다.
네. 여기는 잔디가 조금 많이, 네, 있습니다.
잔디도 있고 또 역결이고, 네, 이거 네, 조금 세게 쳐야 되네.
네, 그래서 역결이고 이래서 조금 더 힘을 주고 쳐야 되는데 힘을 너무 많이 주면 안 되겠죠.
네, 그렇죠.
홀컵을 넘어가면은 곤란하겠으니까.
네, 됐다. 아, 좀 세다.
길다, 길다, 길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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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오, 살았다. <laughs> 사무장님도 3대가 덕을 싸신 것 같습니다.
살았습니다, 살았습니다. 네네네네, 맞습니다.
이야, 오비 그냥 줄이 잡았습니다.
아, 네.
오비 밧줄이 잡아줬어요.
자, 붙이겠습니다. 이번에는 넣으려고 하면 위험합니다.
네, 맞아요. 지나가면 오타 될 수 있으니까 가볍게 4타로.
자, 붙였습니다.
좋습니다. 4. 우리 사무장님이 저하고 이제 약간 네, 생각이 같으신 것 같아요.
자, 4. 네.
성공! 자, 우리 사무장님도 4타 성공! 가시죠. 아, 정말 이게 바로 파크골프의 묘미가 아닌가 싶어요.
네.
감 잡았다 싶어서 그 다음 홀에 왔는데 또 이게 또 위험이 도사리고 있고, 순간 정말 매샷 하나하나 한타 한타를 집중하지 않으면 파크는 스코어를 줄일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네. 네. 네네네. 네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자, 이번엔 A7번 홀 32m 파3입니다.
네. 네네네. 파3. 네.
짧지만 약간 오르막이 좀 있는데요.
네네.
네.
여기도 공략을 그린에 올리려고 생각하면은 아마 욕심일 수가 있고요.
네.
깃대를 약간 우측을 보고 치면은, 네네, 왼쪽을 보고 치면은 흘러내리기가 쉬운데, 그래도 오비는 아마 아닌 그런 보너스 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측을, 네. 네. 아, 네.
6번 홀과 비슷한, 네, 그런 환경을 가지고 있는 홀입니다.
그렇군요. 네, 네. 자, 보이시죠?
네네네.
네. 자, 오!
자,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가면 기가 막힙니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나이스!
네. 네.
번트.
네, 좋아요.
번트.
네, 좋아요, 좋아요.
아, 너무 약한가요?
올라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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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자. 아하, 못 올라갔습니다.
오르막이 좀 있네요.
네.
네.
성공. 아, 아쉽네요.
아, 야, 잘 쳤는데.
3타.
자, 가자, 가자, 2타. 아, 야, 여기가 살짝 볼록 올라와서, 하지만 가볍게 3타로.
네네. 네. 네.
네.
3타.
아, 자, 우리 사무장님과 배동성 3타 성공.
네.
아, 저는 여기서 저 파크수를 좀 한 잔 마시고, 파크 칠 때는 여러분 파크수.
네. 네. 네네. 파크수. 네.
아, 저 사무장님 것도 가져왔거든요.
맛이 어떻습니까?
기가 막혀.
네.
이거 딱 먹으면 비타민이 쫙, 홍삼이 쫙, 근육 연골 그냥 재생시켜주는 추출물이 쫙 들어오니까 힘이 좀 생기면서 안정감이 생깁니다.
네. 네. <laughs> 네네네네네. 네. 네. 부럽습니다. 예, 부럽습니다.
그래서 우리 사무장님 것도 제가 좀 가져왔고 선물로도 이제 드리려고 가져왔습니다.
네네. 네네. 네, 감사합니다.
네, 파크 칠 때는 꼭 이렇게 네, 다 드셔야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자, 파크수와 함께하는 배동성의 파크골프 3타치기.
네.
자, 지금 8번으로 왔는데 여러분 지금까지 보시면서 여러분은 너무 재밌어서 그냥 보시지만 저희는 지금 이 감독님들 모시고 지금 이 유튜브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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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 대한 사랑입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눌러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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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합니다.
<laughs> 사무장님 고맙습니다. <laughs> 자, 이제 A8번 홀 파3 34m입니다.
<laughs> 네. 네네.
아, 여기는 또 어떻게 공략하면 좋을까요?
자, 여기도 33m지만은 실제로는 25m를 기준으로 해서 쳐야 됩니다.
네. 네. 25m.
네네네.
그렇겠네요. 네.
근데 아주 여기는 얕게, 얕게.
네. 얕게는 천천히, 부드럽게.
네. 네네. 네, 부드럽게. 이 능선만 올려서 그린에 가까이에 근접해서 공을 위치하는 공략으로.
부드럽게 넘어간다. 아, 이 중간에 능선, 고개를 까딱하고 넘어갈 정도로만.
네네. 요 중간에 능선만, 네네. 능선만 넘기는 걸로 해서, 네, 공략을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보이시죠? 자, 기가 막힙니다.
자, 올라가 보자.
자, 올라가면 홀인원, 홀인원, 홀인원!
올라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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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깝다.
아!
저 내려가면 안 되는데.
어우.
아이고, 아쉬워요.
<laughs> 아니, 오늘 약간 홀인원만 나올 것 같으면 지나가서, 야, 이렇게 부드럽게 쳤는데도 지나갑니다.
네, 네네, 맞습니다. 아, 네, 네,
또 그러면 배동석이는 또 심장이 약해집니다.
네, 네, 네,
정말 부드럽게 쳐야 될 것 같습니다. 정말 부드럽게 20m만 쳐보겠습니다.
네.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자, 이건 어떻게 될까요?
아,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자, 올라가서 부드럽게 stop, stop, stop.
좋아요, 좋아요. 이거는 버디, 네, 버디 찬스입니다.
아!
버디 찬스.
아, 버디 찬스.
네네, 네, 네.
진짜 요만큼의 힘도 줘서는 안 됩니다. 스윙 크기로만 부드럽게 부드럽게 치셔야 됩니다.
아유, 네. 정말 부드럽게, 정말 부드럽게 해야 됩니다.
아, 정말 뭐 지나가면 오비네요.
네, 네.
바로 그냥 딸깍 딸깍 고개 넘어가면 쓱 넘어갑니다.
넘어가면 오비, 넘어가면 오비야. 네.
오비는 싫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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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요.
진짜 오비는 싫죠.
자, 오비는 싫어요.
됐다.
나이스!
우와!
우와!
<laughs> 성공!
네.
그 먼 데서.
네.
<laughs> 이야, 우리 사무장님 대단하십니다.
하하. 네. 네. 네.
와! 자, 배동성이는 이제 2타로
네.
2타 성공!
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2타. <laughs> 네.
<laughs> 아, 이거 좋다.
네, A9번 홀.
운동이 잘 안 되고 실력이 잘 안 날 때는 제일 중요한 거 수분 섭취입니다.
네. 네. 네.
그냥 물만 드시지 마시고 파크수 꼭 하나씩 타서 드시기 바랍니다.
<laughs> 수분. 네. 네.
진짜 파크가 재밌어서 그런지 몰라도 웃고 즐기다 보니까 벌써 A홀 9번 홀에 왔어요.
네네. 네, 마지막 홀입니다.
자, 파4 62m인데 이거는 제가 1번부터 9번까지 온 것 중에 가장 어려워 보입니다.
네. 네네. 네, 맞습니다.
네.
제일 어려운 홀인데요.
네.
양쪽에 빨간 말뚝이 있습니다. 네.
빨간 말뚝은 양쪽으로 벗어나는 순간 오비잖아요.
그렇죠. 근데 안쪽을 맞아서 들어오면은 오비가 아닌데 말뚝을 바깥쪽에 맞으면은 들어와도 오비입니다.
네. 네. 오비죠. 오비죠.
네네네네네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는 욕심을 버리고 지금 여기에 그 라인을, 파란색 라인을 따라서 네네, 요 매트리스를 넘어서 양쪽 빨간 말뚝 근접해서 갖다 놓는다고 생각을 하시면은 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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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매트리스. 네. 말뚝. 네. 자, 여기까지 괜찮고요. 여기까지 괜찮고 내려오면 기가 막힙니다.
자, 일단 돌아서 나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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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옵니다. 들어옵니다. 들어옵니다.
이야!
네, 성공, 성공, 성공. 네.
와, 나이스.
네.
자, 40m만 가볍게 여러분 힘 주면 안 됩니다.
네. 네.
오늘은 힘 주면 안 되고 가볍게 가볍게 가볍게.
네. 네, 네. 아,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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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그렇죠. 센터로 잘 가고 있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네, 아, 네, 나란히, 네, 공이, 네, 잘 가 있습니다.
잘 가고 있습니다. 이야. 아, 이런 뭐 3타 충분합니다.
네, 네. 네, 네, 네.
아무리 어려워도 여러분.
자, 공이 저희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도 괜찮아. 이것도 괜찮습니다.
자, 네, 이것도 괜찮아요, 괜찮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네, 이것도 괜찮습니다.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갔다가 근처에만 논다라는 마음으로,
네.
근처에 갖다 놓는다는 마음으로, 근처에 갖다 놓는다는 마음으로 들어가면 좋고!
좋아요. 오, 들어갔어. 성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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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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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욕심을 내려놓고 갖다 붙인다라는 마음으로 쳤더니 2타 성공!
와! 와! 네네네네네네. 네네네. 네. 와, 성공.
제일 어려운 홀에서 이글 성공!
와, 이야, 기가 막혔다 이거.
이야, 야, 정말, 네, 기가 막혔습니다. 정말.
와,
네. 아이고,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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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무장님 안돼 안돼.
이 망했습니다. 마지막 홀에서 제가 아주 잘해보려고 했는데 이런 실수를 해서 오늘 아쉽기는 합니다만, 네네.
네, 그러니까 아쉽지만 네네 마무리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마무리를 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옮겨놓고
자, 클럽 2개 길이만큼 넣고.
네,
자, 아, 아쉽다, 아쉽다.
자 간다 간다. 아,
네, 그래도 잘했습니다.
정말 잘하셨습니다.
네, 이 정도는 잘했습니다.
네.
네.
아, 제가 주워드리겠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아, 파크수와 함께하는 배동성의 파크골프 3타치기.
네.
오늘은 파크골프의 성지, 아, 그냥 파크의 도시라고 할 수 있는 대구광역시, 그중에서도 가장 사랑이 넘치는 서구 파크 골프협회에 나와 있습니다.
네.
아, 우리 사무장님 함께 했는데요.
네네, 네.
아, 이번 주 한 주가 정말 행복했습니다.
네.
많이 웃고요, 사무장님 덕분에. 네, 어떠셨어요?
네네, 네. 오늘 날씨도 좋고, 네, 이 좋은 환경에서 마음껏 웃으면서 9홀을 마무리할 수 있어서 저도 아주 행복한, 네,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아, 감사합니다.
네네, 네.
다음 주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자, 배동성의 파크골프 3타치기는 다음 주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네. 안녕.
사랑합니다.